구속 사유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구속 취소를 요청드리고, 관련해서 구속영장 청구에 관여한 공안일부의 담당 검사를 비롯한 결재, 부장검사, 차장까지, 또 차장 위에 가담한 부분이 있으면 당장 이 사건 수사에서 직무 배제, 촉구 및 특별 감찰 징계를 하도록.
저희는 보안수사대 자체가 이 사건에서 손을 떼야 하고 완전히 새로운 부서가 새로 다시 수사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주장, 이러한 저희의 요구를 피하기 위한, 이런 저희 요구를 피하기 위해서 아예 이제 경찰 조, 조사가 끝났다. 바로 이런 식으로 저희의 정당한 요구를 배제하는 편법을 쓴 것입니다.
국가보안법 사건은 구속조사기간이 깁니다. 일반 사건은 구속기간을 일 회 연장해서 이십 일 수사할 수 있는데 반해서 국가보안법 사건은 삼십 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지금 이 사건은 팔월 구일 날 오후에 제가 참여한 가운데 단 이십 분 조사한 게 답니다. 그 이후에 영장 청구 전에도 일체 조사하지 않았고요. 영장 발부 이후에도 수사팀은 교체했다고 하는데 일체 조사하지 않고 논란을 아마 회피할 요령으로 이례적으로 칠, 팔 일 만에 지금 송치를 했습니다. 그 보안경찰이 지금까지 수사기관이 국가보안법 사건에서 진술거부권을 행사하는 피의자들을 더 이상 불러서 피의자 조사하지 않고 진술거부권 보장해준 그런 수사 관행을 한 데가 검찰, 보안경찰 없었습니다. 묵비를 해도 계속 하루 종일 불러가지고 조사해왔던 이런 관행을 어느 날 갑자기 지금 버렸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자신들의 과오와 잘못을 덮기 위해서 더 이상 교체된 수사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체된 수사팀은 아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수사 기록만 받아가지고 송치 업무만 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런 보안경찰의 지금 신속한 송치가 가지는 의미도 여러분들께서 보안경찰에도 좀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검찰총장님의 의견, 면담 이런 것들이 진행돼서 합당한 조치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수사를 중단하시라고 제가 요구하러 항의 방문을 지금 대검찰청 민원실 다녀온 후에 바로 중앙지검으로 가서 공안일부로 올라갈 예정입니다.